아, 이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영화 요, 지금 굉장히 스코어도 좋고 어, 좋은 반응들이 많은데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어요. 네, 어, 재밌게 보셨으니까 또 가시는 길에 어, 주위 분들한테 입소문도 많이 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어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, 오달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예, 진정하십시오. 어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주말에 예, 또 저녁에 또 특별한 날에 이렇게 많이 극장에 그 찾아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꽉 찬 무대 인사는 제가 거의 해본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. 어, 지금 뭐 카메라 없으신 분들이 있으신 모양인데 꺼내가셔가지고 어, 꺼내셔서 뭐 열심히 찍으십시오. 대신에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주위 분들한테 재밌게 보셨다면 예, 사진과 함께 많이 봐라 좀 어, 말씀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조선 최대 명탐정 김명민 씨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김명민입니다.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달수 형과 우주에서 제일 예쁜 연희 씨와 함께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 마지막에 아이 다혜가 노래를 부르죠. 밖에서 되게 구슬프게 들렸는데 보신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일 탄에 나왔던 아이예요. 그 다혜라는 아이가 그 노비의 딸로 나왔습니다. 네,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이 성장해서 다시 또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됐어요. 정말 연기 잘하죠? 아, 저희가 지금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인데 좀 지쳐 있었는데 여러분들 뵈니까 무대 인사 스무 군데도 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오늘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는 배우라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삽니다. 여러분들이 사랑을 주신 만큼 저희는 더 열심히 할 거고요. 어, 이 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저희 삼 탄으로 또다시 이 자리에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